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시편 백육 편 이제 시작하는데요. 어, 시편 백육 편을 어, 오늘, 오늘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 이렇게 묵상하고 나면 이제 다시, 어, 열왕기 하로 시작이 됩니다. 어, 이 시편 백육 편은요, 시편 백오 편, 우리가 어제까지 묵상했던 백오 편하고 분위기가 좀 비슷합니다. 사실은 시편 백칠 편도 좀 비슷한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비슷한 분위기에 있는 시들을 묶어놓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어쨌든요, 이 시편 백오 편이 하나님께서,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운 언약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노래했다면, 오늘은, 오늘 이 시편 백육 편은, 어, 그 언약을 깨뜨리고, 어, 패역한, 하나님을 거절하고 거부한 그러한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어, 지키시는 이런, 이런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뉘앙스를 좀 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어, 이, 이 시에도, 백육 편 시에도 어떤 스토리들이 있고 서사가 있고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같이 보면서, 어, 묵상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어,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교회에서 할렐루야라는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죠. 이 할렐루야라는 뜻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어, 교회를 안 다니다가 교회를 처음 온 사람들이 제일 당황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자신들이 모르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할렐루야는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쓰는 그런 단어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아멘으로 화답을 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뜻이고, 아멘은 네, 그렇습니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오늘 시편이 할렐루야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읽고 듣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일 절을 시작합니다. 일 절이요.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 그게 뭐라는 거예요? 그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제 시편을 계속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여호와께서 인자하시고 어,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 이 말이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대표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찬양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얘기는 뭐가 나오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어떻게 선하신지, 하나님이 어떻게 인자하심이 영원한지 그 이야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얘기가 오늘 이 시편 백육 편의 이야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사 절부터 육 절까지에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게 해주소서라고 하는 이런 개인적인 기도가 나옵니다. 사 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나를 돌보시고, 그리고 오 절에요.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이스라엘의 형통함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나라가 이렇게, 어, 하나, 번, 번성하는 것들을 보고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 우리도, 우리의 삶도 사실은 이 시인의 고백과, 어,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거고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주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면서 나에게도 그리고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찬양을 하면서 고백하는 겁니다. 분위기 좋죠. 분위기 얼마나 훈훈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이야기하고 내게 주시는 은혜와 구원을 이야기하고 어, 정말 내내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은 거죠. 문제는 그렇지 않다는데 언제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육 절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육 절, 육 절 이하로 나오는 이야기들이 뭡니까? 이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고 맛보지 못했던 그 시절들, 어, 자신들의 선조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러지 못했던 그 시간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칠 절에도 보십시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을 깨닫지 못해요. 애굽에서 해주신 그 기이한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어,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홍해에서 거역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베풀어 줬는데 이 조상들은, 이 선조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거절하고 거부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갈 때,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올 때 정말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그 기이한 일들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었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기이한 일들을 선한 방식으로 보여주셨고, 또 홍해가 가로막혔을 때 그 홍해를 열어서 걸어가게 하셨는데, 홍해가 열리기 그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향해서 왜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에 데리고 왔냐고 하면서 엄청나게 잔소리를 하죠. 뭐 정말 때려 죽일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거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홍해에서 그리고 이 애굽에서 행한 기이한 일들로 인하여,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해도 시원치 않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팔 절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게 거역하고 거절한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구원해 주십니다. 홍해를 꾸짖으시고 그 홍해가 마르고 그 바다를 마른 땅같이 걸어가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뭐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홍해를 건너기 전 애굽에서 행했던 열 가지 기적들, 홍해를 건너는 그 기적들, 여러분 놀랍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그 중에 단 하나라도 우리에게 일어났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생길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열 가지의 재앙들, 홍해를 건너가는 이 사건들을 통하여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믿지 않습니다. 지금 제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야, 이걸 안 믿는 게 더 놀랍다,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저도 아마 그 가운데 있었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거니까 그렇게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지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홍해를 건너가게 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구 절에요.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그렇게 홍해를 건너면서 말씀을 믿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했던 그 입술들이었지만 불과 며칠 만에 하나님께 다시 불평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고 죽겠다고 막 이러고 얘기하죠. 뭐 때문에? 고기 달라고, 메추라기 달라고, 어, 메추라기 달라고 하는 게 고기를 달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먹을 게 풍부하고 고기도 먹고 그랬는데 이제 우리 고기도 못 먹고 이게 뭐야 이러면서 홍해를 다시 건너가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얼마나 이 배은망덕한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면서 먹여주시고 만나를 통해서 먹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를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에요. 또 계속해서 이 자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원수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끊임없이 계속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보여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반역하고 거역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십이 절에 보십시오. 이에, 이에, 어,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어, 제가 내용을 좀 더, 좀 더 이렇게 많이 나갔네요. 홍해까지만 오늘 왔어야 되는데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가버렸어요. <laughs> 내일 본문까지. 어, 여러분 그거 부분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본문은 어, 홍해를, 홍해를 건너서 어, 원수에게서 구원해 주시고 그 대적들을 물로 덮으시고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찬양의 노래를 부르는 것까지가 내용입니다. 십삼 절부터는 또 이제 반역의 내용이 나오는데 어쨌든 오늘까지 거기고요.
어, 이 시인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을 향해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계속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선하심을 거역하고 거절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의, 인간의 이 죄악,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과 은혜를 노래하고 있는 시가 시편 백육 편이 되는 것이죠. 어, 시편의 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도 똑같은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보여주셨습니까? 그래서 뭔가 좀 잘 되면, 뭔가 이루어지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건 생각하지도 않고 그것이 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 다시 범죄하고 다시 어, 무너지고 힘들어지는 우리들의 모습을 어, 너무나도 반복적으로 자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보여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삶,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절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두말할 것도 없고 저, 제 얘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을 알고 있, 있, 있다면 내 욕심, 내 마음껏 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거, 그거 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바라기는요, 우리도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면서 거역하고 거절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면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을 명령합니다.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잘 알고 있지만 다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거역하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은 삶을 너무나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거절하고 거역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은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노래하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